안녕하세요. COC를 존나게 잘하는 센터로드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오늘도 완파 영상 두 개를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배치는 좀 뒤죽박죽 대충 배치한 것 같은데, 자, 어떻게 들어가냐면 여기서 배치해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왜냐하면 이쪽에 전초기지 병력이 있고 크러쉬가 있고요. 호그 글라이더로 쉽게 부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홀이 이쪽에 있다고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좆되는 걸 면치 못합니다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되고요. 여기 외곽에 건물들이 있는데 요 건물들 때문에 해골 폭파병이 벽 깨기가 아주 족같습니다. 그래서 페카로 이런 식으로 거리를 이렇게 파괴해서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게 하고요. 그 다음에 나머지 한 마리는 이렇게 해서 대포카트가 얘를 부술 수 있게 합니다. 왜냐하면 얘는 최소 사거리가 있어서 대포카트를 여기다 뿌리면은 대포카트가 여기나 여기만 들어와도 얘한테 맞지 않게 됩니다. 2배속으로 볼게요. 뭐 많이 씹으러 가지고 시간이 많이 흘렀네요. 이게 떨어졌잖아요. 그러니까 이쪽으로 대포카트 밀어 넣고요. 호그글라이더가 이런 것들을 기절시켜서 들어갑니다. 대포카트 3대가 여기서 개좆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씹딜을 하면은 완파를 안 할래 안 할 수가 없어요. 이 3대가 이렇게 완전 풀딜 하고 있는데 완전히 이걸 어떻게 버티겠습니까? 아무리 풀방타라도 대포카트 3대의 풀딜은 버티지 못합니다. 존나게 잘하네요. 야, 명장면이네. 방금 튕겨나가면서 팍 깨고. 한 개 더 보겠습니다. 이 배치는 이쪽에 용암 발사기랑 그 기관 내전탑이 있어요. 그리고 크러쉬도 이렇게 있고, 그래서 여기서 무조건 이렇게 들어가서 요 4개를 순차적으로 개병신을 만들면은 완벽하게 완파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 홀이 얘 몸빵 좋은 얘들이 방하고 있는 동안에 얘들한테 좆딜을 맞아서 오히려 우리가 병신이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. 일단은 이런 벽 때문에 해골 폭파병을 쓰지 않습니다. 용암 발사기 위치를 보고 대포 카트가 들어갑니다. 이렇게요. 그리고 호그 글라이더랑 뭐 나머지 기타 등등 넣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여기서 이 강력한 방타들을 병신을 만들고 나니까 여기 있는 진짜 개허접한 방타만 남았어요. 이러면은 여기 있는 이 육중한 쿵쾅이들, 그 무엇이냐, 고철 덩어리들이 다 깨버릴 수 있습니다. 4배속이지 뭐 볼 것도 없습니다.
육중한 고철 덩어리들이 모두 개박살을 내는 모습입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 COC는 재밌는 게임입니다. 시간 내서 한 번씩 해보세요.